우리 만약 잡히면 죽자 하는데 우리 딸이 자기는 안 욕했다는 거예요.
아,
엄마 내 이제 도대 20살인데 내 왜 20살 먹고 죽겠는가고.
아, 아, 역시.
네, 우리 딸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오, 오.
야, 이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네, 오늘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네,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양강도 김정숙군에서 온 2019년도에 한국에 도착한 주영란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2019년에 오셨어요?
네.
오, 진짜 최근에 오신 거네요, 그러면.
네, 그럼요. 최근에 왔죠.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여기 한국에 왔으니까. 네.
진짜 다행이에요. 2019년 몇 월에 한국에 오셨어요?
입국한 거는 3월이고, 네, 나온 거는 7월이에요.
아, 그러니까 나온 거는 이제, 7월에 나오셨구나.
네.
오, 진짜 따끈따끈하신 분을, 네, 모셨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한국 생활 3년 차이신 거잖아요.
네, 3년차 벌써 그렇게 됐어요. 엊그제 온 것 같은데, 네.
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분이 이제 저희 전주옥 씨 이모님이세요. <laughs> 네, 너무 닮으신 것 같아요, 두 분이.
아, 네.
그리고 너무 이제 신기했던 게, 주옥 씨 가족의 분들은 다 예쁘신 분들만 있구나, 이런 생각이 너무 아름다우세요, 진짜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리, 우리 조카는 참 예쁜데, 네, 저는 뭐, 이쁘다는 게 안 어울려요.
아니요, 이모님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주영란 이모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전에는 직업도 있다가 최근에는 집에서 부양이죠. 네, 먹고 살기 위한 전선에 나선 부양가족.
아, 네.
<laughs> 네.
그러면 탈북을 결심하시게 된 게 언제? 주옥 씨는 훨씬 전에 온 거잖아요, 한국에.
아, 네, 그래요.
그러면 주옥 씨가 연락이 와서 오시게 된 건가요?
저희 가족은 좀 많이 오다나니까, 네, 차례차례 온 횟수가 총 뭐 10년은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네, 우리 가정에서는 아들이 먼저 왔거든요.
아, 그럼 가족분들이 다 그렇게 오신 거예요?
네, 아들이 와서 3년 있다가 엄마를 오라. 그다음 저도 그 아들한테서 많이 또 소식도 접하고 해서 결심 굳혀가지고 떠났죠.
아, 그러면 떠나시기 전에 한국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셨던 건 있으신 거예요?
네. 네, 많이 알았죠. 네.
오, 어떡해요?
이미 전에 온 가족분들 또 그다음에 직접 아들이 와서 뭐 물어도 봤거든요.
아, 네.
그게 진짜 여기보다 진짜 좋으냐? 그러니까 아들이 말 못한다고. 네, 여기서 아무리 좋다고 말을 해도 그걸 상상을 못한다고.
아.
좋긴 좋은데 좋다는 걸 엄마가 그 북한 사람들이 생각에서는 그걸 상상 못하니까 오라고 그래가지고. 네.
그 10년 동안 가족분들이 단계에 나눠서 이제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단계, 네. 네.
10년에 걸친 대가족 탈출 어떤 <laughs> 스토리라고 할 수 있는데 괜찮으셨어요? 먼저 이제 가족분들이 자꾸 없어지면.
아, 그럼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왔는데, 네, 저희하고 딸이 같이 왔는데, 엄청 위험하게 왔어요.
네.
네, 이런 가족이니까 경계성이 심했거든요. 북한에서. 보위부에서 딱 딱지를 찍어놓고 우리 집은 정기적으로 감시 대상이고, 네, 항상 우리가 조금만 어디 외출해서 리에 농촌 리에 장사를 가서 하룻밤 자고 와도 어디 갔댔냐 하고서 다음 날에 알아보고 그래. 진짜 눈치로 보면서, 예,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온 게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러면?
사실은 너무 무서워서 진짜 온다는 게 결심하기까지는 어려웠죠. 막연하게 가긴 가야 되겠다.
네.
아들도 가고 가족이 다 갔으니까 좋단데 나도 가보자. 그렇게 막연했지 정작에 오자 하니까 속이 떨리고 그랬는데 그 딸이 너무 막무가내로 가자는 거예요. 네, 자기는 거기 가서 하나라도 어릴 때 빨리 가서 공부도 하고 나이 먹어서 가면은 다 자기 손해 본다고 빨리 가자고.
네.
아, 그래 엄마를 다 붙여가지고 그래 나도 결심하고 했는데 제가 또 원래 아팠거든요, 많이. 네, 자리를 오기 전에 한 1년 동안은 자리에서 이뤄 못 났어요.
아.
북한에서 자리 펴고 앓으니까 더구나 아들이 여기 오면은 엄마가 살 수도 있다.
아.
실제 삶을 포기했거든요. 이제는 다 죽는 병이라고 해가지고 간경화인데 이렇게 출혈까지 했으니까, 네, 그게 북한의 우술로서는 우선 마지막이라고서 살아난 게 기적이다 했거든요.
어떤 병인데요? 아. 아.
그래서 자리 펴고 이러 못 났었는데 여기는 의학이 발전해 여기 오면 살 수 있다고 너무 오라고.
아.
그래 우리 딸이도 엄마 앉아서 죽던 가다가 죽던 <laughs> 한번 가보자고.
아. 네. 네.
네. 그래서 떠날 결심을 했는데, 네. 사실은 떠날 때 우리는 너무나도 감시 속이 좀, 네, 삼엄하고 진짜 그런 가족이니까 가다가 잡히는 경우, 뭐 북한에서는 사실 착해서 법 문 앞에 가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랬었는데 상상해보니까 야, 내가 이제 잡혀서 보위부에 갇히면 우리도 많이 듣잖아요.
아. 네.
북한 보위부가 어떻다는 걸 초보적으로 겪고는 못 봤지만 알고는 있으니까 그 고통을 당할 끼면 가다가 죽자, 우리 둘이 잡히면 죽자 하고서리 <laughs> 약을 준비하는데 지금 떠나기 전에 그 우리 딸이가 너도 주머니다 이거요 나도 이거요 그 우리 만약 잡히면 죽자 하는데 우리 딸이 자기는 안 엮였다는 거예요.
음. 어. 아.
왜? 그러니까 엄마 내 이제 도대 20살인데 가다가 잡히면은 감옥 갔다가 다시 나와서 또 가면 되지.
네.
<laughs> 내 왜 20살 먹고 죽겠는가고.
아. 아, 역시.
네, 우리 딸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오.
야, 이게 나는 꼭 가다가 죽는 게 잡히면 죽는 게 제일 현명한 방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오. 네.
근데 우리 딸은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 가는 약을 안 엮고 내만 엮고 <laughs> 그렇게 하고 떠났어요.
오. 오. 어.
<laughs>
네.
오, 역시 젊은 패기?
<laughs> 네, 난 진짜 제 자식이라도 그럴 때 엄마 말을 따를 줄 알고 내가 그게 현명한 생각이라고 했는데 아이들은 안 그렇더라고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야.
지역 살고 또 나와서 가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몇 번을 잡히더라도 결국에는 오겠다, 여기.
그러잖아요. 네, 그래 깜짝 놀랐어요. 그럴 때, 네, 그렇게 딸이 그런 의지가 확고하고 그렇게 하니까 네, 나도 또 믿음도 더 가고 신심도 생기고 해서 둘이 같이 의지하고 떠나서 무사히 왔어요.
그렇죠.
<laughs>
아, 진짜, 진짜 무사히 딱 그 한 번에 성공을 하셔가지고 진짜 오다가 위험하거나 이런 상황은
네, 성공했죠. 네, 아슬아슬하게 그랬죠. 우리는 그 집에서부터 꼬리를 밟혀가지고 동네 정보원들이 뭐 밀고를 했는지 후에 알았는데 보위부가 우리가 그날에 간다는 걸 알고 강에 들어서면 현행으로 잡자고, 그 길에서는 못 잡잖아요.
언제?
우리가 아니라고 우기면 다니까 현행으로 잡자고 미행하는 줄 모르고 사실은 떠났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네네. 오.
그날이 오후 됐댔는데 아침부터 사람이 마음이 들뜨니까 오늘이 이게 우리가 거사를 해야 된다 하니까 밥상에 앉았는데 밥이 한 술도 너무 안 가요. 그러니까 사실은 난 원래 환자고 기력이 없는데 지금 아침 점심 거의 다 굶은 상태인데 같이 떠나면 또 그럴까 봐 딸이 먼저 가고 네가 가고서 2시간 후에 엄마가 떠나서 어느 장소를 거기에 우리가 넘겨가는 길이 거기가 약속됐으니까 거기 가서 먼저 기다려라 하고, 딸이 갈 때는 몰랐는데 내가 나오면서 일이 될라니까 보위부 사람들이 그 사복을 입고서 우리 골목에서 있는 게 내가 나오니까 그 사람들 거를 삑 돌리는데 눈을 딱 쳐다봤는데 보위부 사람인 거예요.
아. 네. 아.
아, 이거 꼬리 붙었구나. 아, 딸은 먼저 떠났는데 야를 잡아서 벌써 보위부에 가다 였는지, 이거 내가 이거 어떻게 도대체 해야 될까 길에서 망설이면서 진짜 영화 장면처럼 사람이 바쁘니까 영화를 본 것도 다 경험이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혹시 내가 불안해서 내 자체 의심이 가서 그러는 게 아닌지, 이 사람이 자기 일 때문에 여기 와서 있는 걸 내가 날 잡으러 왔나 도둑이 재발이 저리다고 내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 해서 길에 나서서 영화에서 보니까 미행하는가 하고 볼 때 불실로 딱 돌아서 보는 걸 내가 봤거든요. 그래서 나도 가다가서 <laughs> 불실로 불에 사투리 빵빵 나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불에 딱 돌리다 보니까 내 뒤에 딱 붙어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딱 돌아보면.
먼산 보면서 <laughs> 또 겨우 먼산 보면서 이렇게 진짜로 그러더라고요.
막 따라오다, 이러고.
네, 그게 그러니까 한 50m 간격으로 두고 따라선 거예요, 그 남자가.
<laughs>
근데 그래 그렇게 한 3번을 검열을 해보니까 나를 따라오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아파트 짬에 들어갔죠. 아파트 짬에 들어가서 진짜 내 영화 본 걸 기억해가지고 <laughs> 계단을 올라가서 또 밑을 내려다 봤는데 또 아파트 짬에 들어가.
티나게 미행을 하네요, 아주.
네, 그러게 뭐 내가 큰 그런 게 아니니까 뭐 정찰병처럼 안 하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소리 그 가는 도중에 우리가 살던 고향 마을이 있었거든요. 그 고향 마을은 북한은 지금 농촌 마을들을 새집혁명인지 뭐 무슨 새마을혁명하는 것처럼 똑같이 집을 지어가지고 골목 집이 똑같아요.
네. 아, 아, 네.
근데 우리는 거기서 나서 자랐었기 때문에 집을 바꿔도 어느 골목 누구 누구 집이라는 걸 다 알지만 그 동네에 처음 들어간 사람은 그 집과 골목이 똑같아서 이 골목이 이 골목 잘 모르거든요.
다 똑같으니까.
근데 그 마을을 통과해야 되는데 거기에 나를 살려준 구멍수였죠. 그 마을에 들어가 골목으로 뛰어들어갔어요.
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밑으로 가서 다른 골목으로 올라왔는데 이 사람이 그 마을 오고 왔는데 골목을 내려왔는데는 내가 어느 골목으로 나갔는지 집이 다 똑같으니까 모르거든요.
아,
그래 거기서 진짜 그 젖 먹던 힘까지 다 내가지고 달려가지고 가니까 우리 딸이 엄마가 너무 안 오니까 마저 올라오는 거예요.
아,
그래 지금 보위부가 달렸는데 어쩔까, 도로 갈까 그냥 넘어갈까.
아, 아,
딸이 엄마 결심대로 하자. 그런데 내 인생에서 제일 결심을 잘한 게 그때예요.
아,
지금 생각하면 내가 아, 저 사람이지 나를 찾자면 10분은 걸릴 것이다.
아, 음,
그 골목을 헤매다 나면 어떻게 찾아오겠지.
어,
최소 10분은 걸릴 것이니까 10분 동안이면 압록강을 건너뛸 수 있잖아요. 그래 압록강만 건너면 중국 땅에만 붙으면 우리는 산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잠깐 망설이다가 왜 가자 하고서리 뛰었거든요.
아,
그래서 뛰어서 갔는데 압록강을 건너서 숨이 턱에 닿아서 압록강 기슭에가 붙어가지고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아,
너무 좋아서 아, 우리가 지금 이거 강을 건넜다. 이 강 기슭에 지금 중국 강 기슭에 붙어있는데 여기 있다가 우리가 블로크가 오면은 가겠다 하니까 우리 아들이 엄마 힘들어도 기운 내서 엄마 진짜 기운 내서 중국 산에 올라붙어 있어. 거기 위험해. 야, 여기 너무 좋고 안전한데.
음,
<laughs> 그러니까 엄마 한 번만 기운 더 내 해가지고 그래 홀떡홀떡 거기 좀 약간 경사가 있어요.
아, 네,
올라가지고 중국 산에 높이도 안 올라가고 한 15m 정도 올라가서 붙었거든요. 그때 날이 좀 어두워졌어요.
어,
어두워진 뒤 강 건너편에 소란스럽더니 전지불이 한 20, 30개 와가지고 다 들리거든요. 저쪽에 말이 여기 발자국이 있습니다 하고서 그 내 군대 전사들이 소리치고 군 보위부서 내려오고 그 경비대까지 동원해가지고 그래서 서울로는 우리는 건너왔으니까 배 포유하게 있었는데 뭐 전지불이 두 개가 강을 건너오는 거예요.
네네네. 어, 중국까지 건너오는 거예요.
이게 네, 네.
어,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지금 숨도 안 나가요.
어, 그렇죠.
그리고 그 밑에 개울물이 흐르는데 2월달 그때니까 얼음에서도 그 위에 물이 차는 그런 물이 있거든요. 그 약간 질벅질벅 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거의 다 엎드렸어요.
아,
그 물 위에. 그랬는데 보니까 그 군대도 지금 전지를 가지고 중국 땅에 넘어왔는데 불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연장을 감추느라고 깃을 딱 세우고 북한 장마당에서 일반적으로 파는 그 중국 전지가 있어요.
아, 네.
그걸 지금 비치는데 우리가 15m니까 이렇게 딱 비치면 지금 다 보이거든요.
어, 그렇죠.
나무도 겨울이니까 앙상하게 없고.
예.
그런데 그 사람 거기 이렇게 이렇게 비치면서 지나가더라고요.
아, 되게 형식적으로 이제, 너무 다행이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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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래가지고 그 숨이 완전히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거기서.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더니 뭐이라고 저쪽에서 소리치니까 다시 내려와서 그 도로 건너갔어요.
아, 그때 진짜 인생에서 정말 심장이 바닥까지 내려갔다.
구사. 네. 네. 바닥까지 내려가. 그날 그 좀 고생은 했죠. 그 옷이 다 얼어서 얼음이 붙었는데 또 그때 음력설 밑이다 나니까 이게 조직을 했는데 블로크들이 그 명절을 세느라고 잘 움직여지지 않아가지고 거기 초저녁에 건넜는데 밤에 1시 돼서 그때까지 그 떨면서 그래 우리 딸도 아마 그때 발이 다 얼었어요.
네. 네. 아유. 아. 네.
그래가지고 차가 와서 그렇게 해서 무사히 그만하면 무사하다고 봐야죠.
네.
네, 버스 타고 뭐 어찌고 저찌고 해서리 다 해서 저기 어디 베트남?
베트남, 네.
네. 베트남에 왔는데 그 베트남에 올 때 또 하루 한 번.